감독님, 사실 이분들이 정말 연기 잘하는 배우분들인데 캐릭터들끼리 서로 부딪히고 또 관계성을 강하게 갖는 캐릭터들이거든요. 캐릭터 앙상블을 좀 연출에 있어서 어떻게 좀 표현하려고 하셨는지.
저는 어, 개인적으로 어, 작품할 때마다 배우들이랑 이제 식사 자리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. 그렇게 해서 많이 친해지고 거기서 이제 술 한잔 하면서 얘기도 많이 나누고 뭐 그렇게 케미를 만들어가는 편인데 이번 작품은 굉장히 보기 힘들었습니다.
어, 왜요?
일단 손석구 배우가 술을 못 마시고요. 현봉식 배우가 술을 못 마시고 김다미 배우는 극아입니다.
오, 그 예.
네. 그래서 자리를 가지기가 너무 힘들어서 저도 굉장히 힘들었고 어, 그래서 카톡으로 주로 얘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.
어, 톡으로.
네. 일단 김다미 배우는 카톡으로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는 스타일이어서 저도 카톡으로 항상 답을 드렸고, 네.
진정한 엠지네요. 예.
여기 현봉식 배우도 카톡으로 이렇게 주로 질문을 해와서 카톡을 통해서 케미를 좀 만든 게 아닌가 이번에는.
어, 이번에 통케미, 통케미 좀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, 아, 너무 좋습니다. 우리 또 감독님께도 또 새로운, 예, 새로운 또 의미가 됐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 자, 우리 김성균 씨는 남은 손을 볼 쪽으로, 네. <laughs> 정면.
스스로를 의심해. 그래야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야.